일십 칠도 와가지고 애들이 어쩌냐고.
좀 엔딩 부분 한번
아이고야, 큰일 났네.
엔딩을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, 오 있어 있어 있어. 아, 제가 그때 못 봤죠? 나와 아저씨는 주방으로 가서 내가 사온 재료로 짜장면을 만들어 먹었다. 물론 재료를 구해오느라 힘들었지만 고생한 만큼 짜장면이 맛있었다. 엔딩 일 행복. 안녕하세요. 제작자 노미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처음으로 만든 맵인 짜장면 먹기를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족한 점도 많지, 많고 건물도 이상했을 것입니다. 다음부터 맵을 만들 때 좀 더 분발하겠습니다. 발전과 후기를 부탁드리고 다음 맵에서 말할 이 상자에는 맵의 핵심인 짜장면이 있습니다. 오, 짜장면이 있다. 근데 짜장 정말 안 먹어져.
아유, 지금 아무
<laughs> 네, 그래도 방금 전 우유와 다음엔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유라도 먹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네.
아,
그러면 바이바이. 엔딩 부분 끝냈죠?
어떻게 하지?
음.
내 가라는.